하하호호와 함께하는 물놀이 안전 수칙. 물놀이다.
예이, 신난다. 빨리 물에 들어가자.
빨리 빨리. 아, 이게 뭐지?
물에 들어가기 전에는 반드시 준비 운동을 하고 구명조끼를 착용해요.
이야, 이야, 이야.
잠깐!
물에 들어갈 때는 심장에서 먼 부분부터 물을 적셔요. 파도가 높거나 물살이 심한 곳, 깊은 곳에서는 수영하지 않아요.
몸 상태가 좋지 않을 때나
음주 후에는 수영하지 않아요.
어린이는 보호자와 함께 물놀이를 해야 해요. 물에 빠진 사람을 발견하면 무모하게 뛰어들지 않고
주위에 소리쳐 알리고 즉시 119에 신고해요. 하하호호와 함께하는 물놀이 안전 수칙
꼭 실천하고 안전하게 놀아요. 잠깐! 올 여름도 성내천 물놀이장 개장을 하니 꼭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하하호호 올림픽 물놀이장도 곧 개장한다고 하니 기대해주세요.